영업하시는 분들이 제품을 못 파는 이유들을 보면은 굉장히 다양해요. 다양한데 그 중에 제가 오늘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까 해요. 고객을 만나서 제품을 전달할 때는 내가 이 제품을 고객한테 팔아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고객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 줄 수 있는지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특히 영업인들은요, 영업을 할 때에 고객 입장에서 모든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화장품을 전달을 하든 아니면 건강기능식품을 전달을 하든 아니면 어떤 제품이든지 다 그래요. 정말 고객이 이거를 쓰고 먹고 했을 때에 어떻게 좋아지고 어떻게 건강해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내가 정확하게 제품을 구성을 해서 줄 줄 알아야 돼요. 근데 보통의 영업사원들이 영업을 하러 다니면서 이거를 구성을 해서 제대로 고객한테 전달을 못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왜 고객이 예, 구성을 하다가 보면은 물론 단가가 높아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객의 어떤 문제가 내가 뭐 김이나 검버섯이나 아니면은 뭐 주름이나 탄력이나 이제 우리 어떤 제가 이제 화장품을 팔았었기 때문에 화장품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하는데, 예를 들어서 건강기능식품도 똑같아요. 건강기능식품 말 그대로 건강기능식품 아니에요. 그러면 상대의 건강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니즈를 정확하게 끌어내서 어디가 안 좋은지, 어떻게 먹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우리가 살을 빼게 다이어트를 시킨다 할지라도 어때요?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떻게 빼게 해야 되고 어떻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대로 내가 구성을 해서 고객한테 전달을 못하면은요, 고객 입장에서는요, 효과를 제대로 못 봅니다. 그렇게 하니까 고객들이 나는 효과가 없어, 아무것도 아니야, 너네 제품 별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왜 좋은 제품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고객한테 전달을 하죠? 이게 내가 정말 영업하는 사람들의 영업 그런 마음의 자세가 내가 고객을 진정으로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런 마음이 없으면은요, 전달을 제대로 못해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 하면은 제품을 어떻게 써야지만은, 어떻게 먹어야지만 이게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내가 다양하게 써보고 다양하게 먹어보고 그래야지만 고객 앞에 서서 제대로 내가 고객을 관리를 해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도 나조차도 제대로 안 하면서 내가 고객 앞에 서가지고 고객을 진실된 마음으로 도와줄 수 있다? 알지 못하니까 못 도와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제품을 가지고 고객한테 다가가든 우선 다양한 방법으로 내가 먼저 체험을 해보고 써봐야 돼요. 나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다양한 고객들을 만났을 때 내가 다양하게 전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업하는 사람들도 이거를 제대로 기본적인 걸 못하다가 보니까 가가지고 어, 전달도 못하고 또 제품을 팔고도 팔 때만 가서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하고 다음에는 고객이 나를 찾지 않는 거예요. 처음 보는 고객한테 단 한 개를 팔더라도 여러분들이 가가지고 꾸준히 관리를 해주시면은 재구매가 반드시 일어나거든요. 기본적인 것도 안 하면서 무슨 제품을 팔겠다고 나가시는지 그거를 전 모르겠더라고요. 어떤 수강생 한 분이 들어왔는데 그분도 그 네트워크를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 보니까 굉장히 제품을 엄청나게 잘 쓰고 있더라고요. 다양한 방법으로. 그러다가 보니까 본인이 고객, 고객 앞에 서니까 되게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내가 그만큼 고객을 다양하게 도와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객한테 제품을 구성해서 팔 때 예를 들어서 화장품 같은 경우는 어때요? 탄력을 위주로 하는 게 있고 미백을 위주로 하는 게 있고 뭐 기미 잡티나 이런 것들을 어, 위주로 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고객과 상담을 해가지고 저처럼 나이가 먹어서 주름도 있고 기미도 있고 그러면은 거기에 집중을 해 주셔야죠. 고객이 부담스럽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거를 제대로 구성을 안 해갖고 제품이 들어가면은요, 쓰다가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다시 또 제품이 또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되려 더 고객한테 그게 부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세팅을 제대로 하셔야 돼요. 제대로 하시고 내가 가서 제대로 계속 도와주세요. 한번 팔고 끝이 아니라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리고 고객이 진짜 이거를 제대로 잘 쓰고 있는지 주기적으로 찾아가시면서 살펴보셔야 돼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떤 제품을 사면은 한 번에 바로 숙지가 됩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한 번에 잘 안 되더라고요. 고객은요, 초딩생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가서 꾸준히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냥 뭐 한 번 설명해 주면 끝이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요즘 제품들은요, 제품들이 좋다가 보니까 이상 반응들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상 반응들이 생겼을 때에 내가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어, 이상 반응이 될 수 있으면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방법, 아, 이렇게 해서 제품을 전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객을 꾸준히 관리해주고 꾸준히 쓰게 해주는 게 최고의 제품을 전달하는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고객을 진정으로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제품을 샀는데 나는 예를 들어서 주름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아니면 탄력이 좋아졌으면 좋겠어? 아니면 기미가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 니즈를 채워줘야 될 거 아니에요. 처음에 고객이 부담스러워 한다고 한두 개만 팔고 오시면 안 돼요. 제대로 구성을 해서 제대로 전달하고 가셔서 제대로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그게 영업인의 자세예요.